위로 up! 여기 힘주고 허벅지 미시고 나이스 유지.
그 연구원 때보다 지금 몇 배 정도 더 버시는지.
잘 벌 때는 3배 정도는 버는 것 같고
폴댄스가 진짜 운동이 되나?
많이 됩니다. <laughs> 근육도 인바디 측정했을 때 3개월 기준으로 2kg, 3kg가 늘었었거든요. 폴댄스 15분 타면 런닝머신 50분 이상 칼로리 소모 된다고.
폴댄스는 기부스 이게 부상 투혼이 가능한 건가요?
네, 저 발가락 다친 거여서 발가락 하나 없어도 폴은 탈 수 있어요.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대표님 출근하셔가지고 청소하고 계신 거예요?
회원님들 오시기 전에 홀 한번 닦고 그다음에 요즘 겨울이어서 많이 추워가지고 미리 히터 켜두고 있었습니다.
네. 카메라 보시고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산에서 폴댄스 학원 운영 중인 원장 김다슬입니다.
아니, 오늘 의상이 굉장히 화려한데 평소에도 이렇게 이런 출근복을 입고 준비를 하시나요?
네. <laughs> 네. 네. 원래는 그 추리닝 입고서 학원 출근하는데 오후 수업이 없는 날에는 좀 저녁에 약속을 잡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오후에 약속이 있어서 <laughs> 조금 이쁘게 입었던 것 같아요.
<laughs> 간단하게 폴댄스가 어떤 운동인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이 폴댄스는 폴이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살이랑 마찰해서 하는 운동이고 근력이랑 유연성 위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프리랜서로 일을 하셨던 건가요?
저는 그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나서 화장품 회사에서 연구원이랑 QC, 다른 회사에서는 연구원 했다가 이직하면서 QC도 한번 해보고 그러다가 폴댄스 좀 취미로 겪고선 저랑 좀 잘 맞기도 하고 재밌어서 그러다 보니까 프리랜서로 폴댄스 학원에서 일을 하다가 이제 학원을 차리게 됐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이 프리랜서로 일을 하는 강사님들의 수익 구조는 어때요?
네. 이게 학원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 보통은 수업 한 수업당 얼마 이런 식으로 받고 있고 난이도 따라서도 또 금액이 조금씩 다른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보통은 많이 뛰면 2타임 정도밖에 못 뛰어서 폴댄스는 직접 올라가서 해야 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조금 힘들기도 해서 하루에 2타임 뛰거나 1타임 뛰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버는 구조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프리로 일하셨을 때 수익이 좀 몇 배 정도 차이가 나요?
이게 프리는 사실 내가 얼마큼 일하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다르긴 한데 저는 그렇게까지 막 매일 일했던 느낌은 아니었어가지고 그때에 비해서 지금은 잘 벌 때는 8배, 9배 이상은 차이 나는 것 같고 못 벌 때는 그래도 3, 4배 정도는 차이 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전에 연구원으로 일하셨다고 하셨는데 그 연구원 때보다 지금 몇 배 정도 더 버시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네. 잘 벌 때는 3배 정도는 버는 것 같고 못 벌 때도 일단 2배 정도는 버는 것 같아요.
그럼 여기 창업 비용은 좀 얼마나 드셨어요?
네. 비용은 저 인테리어 하는 비용이랑 그다음에 요거 폴 설치하고 기구 주문하는 거, 그리고 안전매트라든지 학원에 필요한 용품들 좀 포함해서 보증금 제외하면 1억 조금 넘게 들었던 것 같아요. 고개 드시고 활짝 가슴 열고 우리 천천히 양손 확장, 무릎 펴서 스트레칭, 발가락 내리면서 뒤꿈치 up, 위로 up, 유지, 상체 up, 유지, 다리 내리고.
지금 폴댄스 시작하시기 전에 스트레칭을 좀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길게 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일단 부상 방지도 있고 오늘 유연성이 조금 들어가서 동작 성공률 높이기 위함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조금 더 길게 했는데 보통 그래도 최소 15분에서 길게 한 30분 정도까지 하는 것 같아요.
이 폴댄스를 잘할 수 있는 팁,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좀 차분하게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고 또 워밍업도 진짜 아까 했던 것처럼 몸을 확실하게 푸셔야지 조금 그날 동작 성공률도 되게 올라가는 것 같고 일단은 예쁘게 타기 위해서는 많이 타고선 좀 자기 모습도 확인을 하고 영상 촬영한 것도 되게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내 모습을 보면서 조금씩 어떻게 해야지 이쁘다 이걸 알면 더 이쁘고 잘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어떤 동작을 좀 하시는 건지 알 수 있을까요?
오늘은 좀 사이드 슈퍼맨이라고 해서 왼쪽 오금이 걸리는 동작인데 거기서 살짝 변형으로 조금 난이도가 오늘 높은 수업이어서 요걸로 들어갈 거고 여러 개 콤보로 해서 진행할 것 같아요.
네. 네. 폴댄스의 진입 장벽은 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네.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은 운동 같아요. 네, 네. 다른 것보다 좀 여성분들이 일단 옷이 노출 자체가 심하기 때문에 좀 오기 어려워하시는 것도 있고, 저는 손에 땀도 많고 몸이 조금 무거운데 제가 탈 수 있을까요?
네. 네.
나이가 있는데 탈 수 있을까요? 근력이 처음부터 있어야 되는 운동이라고 또 생각을 많이 하셔서 진입장벽이 좀 높은 운동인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폴댄스가 진짜 운동이 되나?
많이 됩니다.
<laughs>
<laughs> 근육도 거의 인바디 측정했을 때 3개월 기준으로 2kg, 3kg가 늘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근력 운동도 많이 되고 또 유산소도 많이 섞여 있다 그래요. 그래서 폴댄스 15분 타면 약간 그 런닝머신 50분 이상 칼로리 소모 된다고 할 정도로 되게 고강도 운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왼손 떼면서 가슴 up! 요렇게. 우리 허벅지 어디 닿아요 지금? 엉덩이 뒷부분 닿아요. 하고 천천히 다리 앞으로 콕 위로 up! 여기 힘주고 허벅지 미시고 나이스 유지.
하고 다리 앞으로 코까지. 나이스. 천천히 잡고 내려오세요.
지금 대표님께서 입으신 옷도 그렇고 회원님들께서 입으신 옷도 그렇고 이게 지금 수영복인 건지 아니면은 폴댄스 전용 의상인지.
네. 아, 네네. 폴웨어라고 해서 폴댄스 전용으로 요즘에 옷이 되게 많이 나와요.
네.
폴댄스 같은 경우는 살이랑 마찰하는 운동이어서 몸이 좀 가둬져 있으면 부상 위험이 커요. 그래서 옆구리랑 겨드랑이, 허벅지 안쪽 부위 뚫려있는 폴웨어가 요즘 많이 나와서 폴웨어 다 입고 계신 거예요.
네. 그러면 폴웨어를 초반에 입기 조금 불편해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럴 때는 좀 어떤 의상을 입으라고 추천하시나요?
좀 불편하시면 처음에는 반팔이나 반바지, 그래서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나시에 바지 이렇게 많이 입거든요. 폴웨어 아니고 그냥 스포츠웨어 입고선도 많이 합니다.
그럼 고수가 될수록 노출이 심한 의상을 입는 게 맞는 건가요?
고수가 될수록이라기보다는 기술이 높아질수록 뭔가 살이랑 마찰이 돼야지 안전하고, 정말 고수들 옷 입고서도 잘 타요. 근데 아직 오히려 초보분들은 그래서 더 초보일수록 살이 노출이 많이 돼야지 쉽습니다.
매달려 있는 게 진짜 힘들 것 같거든요.
네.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요.
지금 보니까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그러면 지금 이 폴댄스를 할 때 어떤 근육들이 좀 많이 필요한가요?
처음에는 전완근이랑 악력, 그리고 나중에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복부, 힘 이렇게 쓰는 것 같아요. 네.
강사님들께서는 그럼 일일이 다 회원님들 자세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잡아드려야지 제 부상이 없고, 다들 처음 배우시는 동작이고 배워보셔도 진짜 한두 번밖에 안 배우신 분들이어가지고 제가 잡아드리면서 어디 어디가 폴에 터칭되는지, 여기가 잡혀야지 유지할 수 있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회원님들이 성공하면서 그 느낌을 아는 게 중요해가지고 한 분 한 분씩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네.
고개를 들어야 돼요. 시선 정면 봐도 되고 왼쪽 봐도 되고. 앞으로 무릎을 쭉 무릎을 요렇게 얘 밀어요. 여기 밀어야 돼요. 밀고 다리 뜰 수 있어요? 뒤에 다리? 그 잡고 늘려. 나이스! 오! 너무 예쁘다. 와, 우리 다시 잡고 겨드랑이 힘, 손 빠져서 겨드랑이 힘, 시선 오른쪽. 여기서 다리 풀으면서 에어 워크, 겨드랑이 힘 줘야지 할 수 있어요. 다리 풀으면서 잘.
방금 성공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어떻게 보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일단 영상 찍어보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원장님께 혹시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원장님께요?
네.
항상 제 무게를 지탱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위로 뽑을 건데 우리 뒤로 뽑아야 돼. 여기 닿을 수 있게 요렇게. Good. 고개 뺄 수 있어요? 아니요. 오케이. 다리 앞으로 톡 해서 손 엣지 깊숙하게 한번 보여주시고, 우리 여기서 손 풀면서 나이스. 그대로 뒷목 보여주시고 다리 앞으로 앞으로 빼, 무릎 앞으로 앞으로. 살짝만 다 더 내려볼게요. 이렇게. Good! 천천히 다시 5분 거시고 겨드랑이 air walk.
아, 예쁘다.
Good!
폴댄스 자체가 오해랑 편견이 되게 많은 스포츠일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네. 아, 초창기 때는 되게 좀 어두운 무대에서 막 하고 섹시한 느낌으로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청순하고 좀 운동으로 인식이 많이 자리 잡아가지고 옛날보다는 인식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네. 아니, 보니까 회원님들이랑 사이가 되게 좋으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회원님들이 맨날 나오세요. <laughs> 맨날 맨날 나오시는 분들이고 초창기 때 시작할 때부터 거의 하셨던 분들도 많아가지고 지금 1년 반 정도 됐는데 처음부터 함께해서 그런 것도 있고 맨날 아침 10시만 되면 다 같이 만나서 더 친하기도 하고 회원님들끼리 더 돈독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학원이 작년 8월부터였는데 제가 9월 달부터 지금까지 계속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장님이 코칭도 엄청 잘해주시고 얼마 전에는 가족들을 모여가지고 초청 행사도 하고 이렇게 했었어요. 그래서 원장님 덕분에 1년 만에 많은 성과를 거두고 또 안 해봤던 경험도 많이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고 있습니다.
원장 선생님이 한 분 한 분을 디테일을 엄청 잘 챙겨서 그걸 알려주시죠. 그리고 그 못하시는 분부터 전문가가 같이 들을 수 있는 all level이 있어요.
음.
근데 그 분들도 티칭이 다 다르세요. 그래서 전문가는 전문가대로 이제 더 많은 거를 알려주시고 디테일도 잡아주시고 초급 분들은 더 어렵지 않게끔 그 날에 똑같은 걸 알려줘도 다르게 알려주시는 게 이제 장점인 거예요.
지금 회원님들 뭐 하는 시간인 거예요?
수업이 끝나면 그날 동작 복습하시고 그 다음에 영상 찍어서 인스타에 올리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그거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발가락, 밑에 발가락.
등 근육.
뒤로 더 여기서 발가락에 힘주고 발가락.
근데 이 폴댄스 업계도 경쟁이 심한 편인가요?
네. 네. 저희가 하고 있는 아산에서는 지금 한 4개, 5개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지역이 이제 조금 다르다 보니까 한 차로도 10분, 20분 가야 되는 거리여서 그런지 그렇게 심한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창피해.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멀쩡하셨는데 폴댄스는 기부스 이게 부상 투혼이 가능한 건가요?
네, 저 발가락 다친 거여서 발가락 하나 없어도 폴은 탈 수 있어요.
네. <laughs>
아, 저 진짜 너무 웃겨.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아, 눈물 나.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제가 오늘 수업하는 모습을 봤잖아요.
네네.
엄청 열정적이시더라고요. 아니, 회원님들도 아, 우리 원장님 막 너무 열정적이게 한다, 막 걱정된다, 막 이런 말씀을 하셔가지고 평소에도 막 이렇게 강의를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원래 좀 성향이 좀 잘 웃고 좀 활발하고 발랄하고 약간 이런 말 얘기도 많이 듣고 초창기 때는 진짜 목이 거의 쉰 상태로 많이 했던 것 같고 제 별명이 꾀꼬리쌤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맨날 막 이렇게 해가지고 꾀꼬리쌤이었는데 이게 맨날 이러다 보니까 목이 막 좀 쉬더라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어느 순간 이렇게 좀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열정적인 것도 이게 좀 가르치는 직업이다 보니까 뭔가 조금 더 해드리고 싶고 뭔가 좀 더 잡아드리고 싶고 그분의 성공하는 걸 보면 막 그게 또 제 행복이니까 더 열심히 이렇게 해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리고 회원님들 한 분 한 분 다 이렇게 막 들어주시더라고요. 되게 놀랐어요.
이게 요령이 있어요. 이렇게 손으로 직접 하면 또 손목 아플 수도 있으니까 좀 큰 근육 위주로 해서 회원님들 들어드리기도 하고, 그리고 회원님들이 계속 몸 이게 무게를 놓고 있는 게 아니고 본인들도 이렇게 힘을 주고 있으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무겁지도 않아요.
네. 아. 네. 아, 그럼 이게 어떻게 보면은 폴댄스 강사님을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팁이 될 수도 있겠네요.
무겁지 않아요. 네. 맞아요. 처음에 잡아들이면서 그때 막 손목 부상이랑 그리고 다음날 막 몸에 막 알이 엄청 배긴 게 그게 막 내가 폴을 열심히 타서가 아니고 회원님들 들어드리면서 막 다음날 알도 엄청 배기고 하는데 좀 요령을 아시고 잡아드리는 것도 큰 근육 사용하거나 이런 식으로 손목으로 되도록 안 쓰고 약간 이렇게 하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중에서 폴댄스 강사를 준비하고 계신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네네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조언보다는 그 거의 방법이 거의 두 가지 정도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는 애초에 나 폴댄스 강사가 돼야지 약간 이런 경우랑 두 번째는 취미로 하시다가 너무 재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빠지시는 경우가 있는데 결국 두 개 다 같은 거는 자격증이 일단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보통은 강사 구할 때 자격증이 좀 조건에 있고 강사 반이 있는 학원에 가서 거기서 이제 티칭하는 방법이라든지 그때 잡아드리는 거 이런 것도 해주는 학원들이 있어서 거기서 강사 시험을 보고서 합격하셔서 강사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앞으로 대표님의 목표가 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뭔가 제 목표라기보다 좀 바램 같은 거는 그 요가나 필라테스처럼 이제 폴댄스가 좀 더 대중화가 돼서 이제 동네 앞에서도 막 세네 개씩 있고 이사를 갔을 때도 막 그 동네에 있고 되게 대중화가 많이 됐으면 좋겠고, 제 지금 목표는 지금 이 상태가 너무 좋아요.
네.
회원님들 다 너무 좋으시고 성공하는 거 보는 것도 한 1년 반 정도 됐는데 그 before after 그 전의 모습과 지금 모습을 보면서도 제가 되게 행복을 느껴서 그냥 이렇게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다들 안 다치고 막 끝까지 오래오래 하는 게 제 목표예요.
네. 근데 창업하시기 전에 가족들 반응은 좀 어땠어요?
네. 가족도 원래 제가 하는 걸 원래 항상 믿고 지지해주시고 하셔가지고 그냥 너가 좋아하고 잘하는 거 하면 좋겠다 하셔서 가족분들도 되게 좋아하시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자리를 빌어서 가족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그 엄마 아빠 <laughs> 나 모자른 거 다 채워주고 이쁘게 길러주셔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
오늘 이렇게 촬영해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laughs> 네. 막상 하려니까 너무 긴장되고 떨렸는데 그래도 회원님들 같이 있어가지고 더 용기 내서 좀 덜 긴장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오늘 저도 촬영하는데 너무 재밌고 너무, 예.
<laughs> 네. 다들 잘해주시죠? <laughs>
그래서 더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식사하러 가시는 건가요?
아, 네. 지금 점심 먹고서 이제 다시 일하러 들어가 봐야 돼요.
네, 대표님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조심히 가세요.
네.